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종소리, 사랑의 종소리라는 그 복음성가 전해 듣겠습니다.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아멘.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주가 예비하신 동산에 항상 있게 하소서. 오 주, 우리 맘의 새빛이 어둠 밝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게 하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아멘. 어제가 3월 1일이었죠. 강화도 기독교 역사 박물관을 가면 맨 입구에 이 종이 있습니다. 이 종은 일제시대 때 일제가 그 한국 사람들 집집마다 다니면서 밥그릇, 숟가락, 그리고 솥단지까지 다 빼앗아 가서 전쟁에 쓸 비행기, 포탄을 만들 때 썼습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이런 종이 있었는데 종을 다 강제로 빼앗아 갔습니다. 그래서 강화도 성도들은 이 종을 땅속에 깊이 묻어놨습니다. 깊이 깊이 보관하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다시 발굴해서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이 종소리 듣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았고, 시골에서 이 종소리 듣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까? 지금도 이 오른쪽에 손잡이 누르면 땡그랑 땡그랑 아주 청아하고 맑은 소리가 나옵니다. 오늘 바로 이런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기억하고 찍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은혜롭게 이렇게 베푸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13장 15절부터 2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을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꾼들이 세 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므리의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곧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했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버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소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엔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속에 이르렀더라. 할렐루야. 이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어제 그저 계속 말씀드린 바와 같이 블레셋은 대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사울 왕이 사울과 요나단과 독단적으로 했기 때문에 사울 왕의 군대를 소집해도 불과 600명가량만 모였습니다. 너무나 차이가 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많은 군대를 보고 동굴이나 심지어 웅덩이 속에나 숲에 숨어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이에 이제 사무엘 선지자 오기 전에 사울이 제사장 노릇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으므로 사무엘이 진노하고 하나님도 진노하셔서 사울 왕의 모든 것을 빼앗아 버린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준다고 그랬는데 그 사람이 다윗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성실하게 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믿지 않고 잘못한 사람의 복을 그것을 뺏어서 우리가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좋은 일이 아니지만 우리는 늘 하나님 은혜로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부지런히 내 맡은 바에 최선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참 특이한 장면이 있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그 사이, 그 당시에는 블레셋이 거의 이스라엘을 마치 식민지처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이 훨씬 더 나라가 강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블레셋을 두려워했습니다. 블레셋이 감시해 가지고요, 이스라엘에서 이 철공 기술자들 다 잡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병사들은 제대로 변변한 무기 하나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 22절 23절 보면 싸울 때 사울과 요나단 외에는 창칼 든 사람이 없었습니다. 칼이나 창이 없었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그러니까 왕과 왕자 두 사람에게만 창칼이 있었습니다. 이러니 무슨 싸움이 되겠습니까? 블레셋 사람들 얼마나 감시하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하다가 삽이나 또는 도끼나 그런 괭이 같은 것이 이제 오래 써가지고 무뎌지면 쓸 수 없잖아요. 그것을 버릴 때는 반드시 블레셋 사람한테 허락받고 버렸습니다. 그 정도로 블레셋 사람들 모든 철공 기술자를 잡아가 버렸고, 그 다음에 철부치를 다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마치 일제시대 때 악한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백성들 집집마다 다니면서 밥가라, 숟가라, 솥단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다 빼앗아 버린 똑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종은 그렇게 심한 일제로부터 공출과 그 다음 빼앗김을 당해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잘 숨겨놨다가 이제서 발견되어서 지금도 땡그랑 땡그랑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사랑의 종소리 듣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고 내가 준 가정과 내가 준 직분을 더욱더 사랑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절대로 앞으로 이런 일제시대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시대를 살지 않고 항상 우리 민족이 강하고 또 단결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절대로 다른 나라 침략당하지 않고 평화롭게 그리고 강하게 살아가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도 다윗이나 솔로몬 때는요, 주위를 다 점령을 했어요. 그렇지만 다윗, 솔로몬을 지나고 왕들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다른 나라에 더 부강해서 이스라엘 그들로부터 계속 남북이 나눠지고 남북끼리 서로 찢고 물고 찢고 싸우고 다른 나라 앗수르, 바벨론, 애굽 이런 나라 쳐들어와서 아주 이스라엘이 전쟁터가 되었고 어려움 당했습니다.
우리 민족도 이스라엘과 똑같은 그 지형적인 위치, 지정학적 위치가 있거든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윗같이 솔로몬같이 용감하고 지혜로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우리 백성 되고 우리 백성들 지도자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가정계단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통치를 받고 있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농부들의 가정 집집마다 다 감시를 했습니다. 철공 다 잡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농사짓는 기구도 다 무뎌지면 가서 허락받고 버려야 하는 그 정도로 핍박받고 살았습니다. 우리도 일제 때 이렇게 모든 철물 다 빼앗기는 숨을 겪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절대로 나라가 강해지게 하시고 은혜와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는 대한민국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히 부으셔서 사랑의 종소리를 널리 알릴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